자, 바로 이 순간입니다. 삼 위를 달리고 있는 최민정 선수가 이 위로 올라서는 순간인데요. 캐나다의 킴부탱을 추월하는 순간에 최민정 선수가 앞으로 끼어들면서 팔을 내밀었는데 이 과정에 킴부탱의 무릎을 건드렸고 킴부탱의 중심이 흔들렸다는 심판진의 판정입니다. 자, 보시면 킴부탱이 최민정 선수의 팔을 좀 밀어내는 듯한 모습이 나오죠.
네.
최민정 선수의 팔이 들어갔는데 무릎을 건드리면서 킴부탱이 밀어냈다.
아,
그래서 먼저 들어가서 킴부탱의 무릎을 건드렸다라는 게 심판진의 판정이었습니다.
아, 먼저 들어갔다.
근데 이제 우리로서는 아쉬운 게 그 전 곡선주로에서 거꾸로 최민정 선수가 킴부탱 선수에게 반칙을 당한 것이 아닌가 싶은 순간이 있었거든요.
음. 네.
킴부탱 선수가 이 앞에 끼어들려는 최민정 선수를 밀어내는 내는 듯한 바로 저 동작이죠. 이 보이는데 저 순간이 반칙 판정이 나오지 않은 게 우리로서 많이 아쉽습니다.
음.
하지만 최민정 선수와 우리 대표팀은 이 판정을 수용하겠다는 입장입니다.
그러나 지금 아웃으로 나가는 과정에서 손을 짚었고 거기에서 이제 킴부탱 선수가 어, 흔들렸고 그 부분을 지금 실격 판정을 받은 것 같습니다. 어, 아쉬운 점은 분명히 있지만 뭐 분명히 나가면서 또 예, 건드렸던 부분도 있고 하기 때문에 음, 최선을 다했고 충분히 우승할 자격이 있다고 생각합니다.